안녕하십니까, 왓어호튜브입니다. 아, 오늘 여기는 어, 염전해변입니다. 리벤지 매치 하러 왔습니다. 아, 내일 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염전해변에서 설욕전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오전 아홉 시 반 정도 됐고요. 오늘 칠월 칠일입니다. 칠월 칠일 아홉 시 삼십칠 분입니다. 어, 벌써부터 많은 조사님들께서 어, 지금 나와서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저도 빨리 서둘러서 어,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고등어가 낚일지 모르니까 물을 일단 먼저 담고요. 아, 일단은 오늘은 음, 물때가 언젠지도 모르고 그냥 왔어요. 일단은 일단은 잘 잡힐 거라고 그냥 생각하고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정말 자리 때문에 혹시 자리가 없을까봐 서둘러서 출발했는데요. 어, 다행히 아직까지는 어, 괜찮네요. 자, 물을 좀 채우고요. 자, 자, 일단은 어, 제가 맨날 그 밑밥을 개어서 와서 어, 잘 모르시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어, 밑밥을 여기서 어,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밑밥은 아, 인성크릴, 인성크릴 한 팩에다가 어, 생활낚시 어, 집어제 두 봉 이렇게 가지고 어, 낚시를 진행을 해볼 겁니다. 어, 일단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밑, 밑밥에서 밑밥용 밑, 그 크릴, 크릴로 어, 바로 어, 미끼로 저는 쓰기 때문에 이렇게 담겠습니다. 푹 많이 담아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밑밥용으로 써야겠죠. 쓰레기는 잘 보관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생활낚시 전용 집어제를 찢어 가지고 같이 섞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낚시용 집어제 두 봉을 넣겠습니다. 오늘 날씨 엄청 덥네요. 내일이 이제 비가 온다고 했는데 벌써부터 아, 덥네요. 더워. 시작도 안 했는데요.
자, 오늘, 오늘은 꼭 <clears throat> 고등어를 낚아야 될 텐데 낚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밑밥을 어, 개어야겠습니다. 좀 이따 닦으면 되죠 뭐. 자, 이렇게 밑밥을 개어서 쓸 생각이고요. 어, 여기에다가 해수를 좀 넣어주면 아무래도 좀 부드럽게, 예, 섞이겠죠. 자, 아까 받아놓은 해수를 조금 담고요. <clears throat> 자, 많이 섞어줍니다. 자, 골고루 잘 양념이 되도록 섞어주고요. 날씨만 조금 더 선선하면은 오늘 완벽한 날씨 같긴 한데 조금 덥네요 오늘. 자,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밑밥을 개는데도 벌써 마음이 급해져 가지고 빨리 던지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네요. 모든 낚시인들의 마음이겠죠. 빨리 개서 시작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이드라인을 이제 정렬을 시켜야 되고요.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있는 낚싯대를 구매하시면 확실히 정렬하기가, 채비 정렬하기가 수월해집니다. 예, 낚싯대 구입하실 때 가이드라인이 있는지 여부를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주고, 자, 두 번째로 조수, 조수기 고무를 어, 끼워줘야겠죠. 조수기 고무를 라인에다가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그 고무에다가 이제 핀을 꼽고 완벽하게 채비를 끼워 주겠습니다. 자, 자, 체결, 체결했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어, 목줄을 연결해야 되겠죠. 목줄은 일 호 목줄을 하나 또 연결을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덥네. 와. 직결로 해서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한 일 미터 간격을 두고 라인을 커트해 줍니다. 자, 그 다음 거기다가 <clears throat> 훅을 하나 연결해야겠죠? 훅을 뱅에돔 바늘 사 호, 사 호로 해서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봉돌을 하나 물리면 채비가 <clears throat> 완성이 됩니다. 자, 새로 산 봉돌인데 잘 물릴지 한번 보죠. 봉돌 하나, 예, 잘 물리네요. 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새우를 껴가지고 탐색을 해보죠.
자, 뭐가 툭툭 건들, 거, 왔습니다. 왔어요. 오호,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뭐지? 아, 이 감성돔이다, 감성돔 이거. 야, 아니 망성한가? 아, 강섬돔이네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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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한 십이, 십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강섬돔이네요. 아, 첫 물고기는 감섬돔입니다. 자, 씨알이 저번보다 좀 커졌네요. 놔주겠습니다. 자, 또 왔는데, 아, 이거 참 강섬 새끼들만 이거 이렇게 올라오니. 이번엔 복어네, 복어. 복어입니다, 복어. 하, 다시 다시 해보죠. 심각하다, 심각해 날씨가. 뭐 굳이 밑밥을 안 줘도 고기들이 집어는 돼 있어요. 자, 들어간다, 내려간다. 아, 있는데 강섬도입니다. 강섬도. 강섬도. 끼케야 강섬돔 낚고 그러네요. 한 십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강섬돔, 이런 사이즈 정도밖에는 안 나오네요. 요 앞에 던져보자. 어허, 이봐 이봐 이봐. 요 앞에다, 요 앞에 고기 있거든요. 요 앞에다가 던지면 쑥 하고 물어줘야죠. <laughs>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에휴, 안타깝다, 안타까워.
뭐야 또 이번엔 또 뭐야 이거. 야, 이거 이번에는 이게 청어인가요? 청어? 청어가 낚였네요. 청어입니다, 청어. 자, 왔어요. 크지 않은 또 강섬돔이 올라옵니다. 에이구, 씨알이 작아가지고. 뭐야, 걸렸니? 가져갔네요. 아, 강섬돔 새끼 또 올라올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크긴 한데 결국은 뭐가 됐든 강섬돔 새끼. 얘는 그나마 조금 씨알이 있네요. 자, 어이가 없네. 고등어를 낚긴 낚았네. 이야, 아니, 고등어를 낚긴 낚았어요. 고등어 한 마리만 이랬더니만 나오긴 나오네요. 진짜 조그맣다.